안녕하십니까. 지바 코코넛 캠핑카 영업이사 정국입니다. 캠핑카 출고할 때 제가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제 들으실 때는 기억을 하시는데 시간이 지나면 잃어버리시기도 하고 정확하게 이제 기억이 잘 안 나시기도 해서 간략하게 오늘 영상으로 사용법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을 드릴게요.
예.
요건 이제 여기 올라갈 때 하는 발판인데 그냥은 안 당겨지고 들어서 이렇게 놓고 이제 밟고 올라갈 때 쓰시고, 가끔 주행할 때 문을 잠그잖아요. 이게 안 잠그면 바람이 이렇게 가니까 잘못하면 열릴 수가 있어요. 그럼 키를 먼저 잠그고 한 번 더 들어서 이렇게 놓으면 이게 설령 잘못해서 열려도 얘 때문에 열릴 거 아니에요. 아까 뭐라고 했죠? 들어서 평소에 이렇게 손잡이를 쓰시고, 안 쓸 때는 들어서 이렇게 외부 샤워기 이렇게 열어서요. 넣을 때는 그냥 이렇게 넣으면 돼요.
네.
딱 꽂으면 돼요. 뺄 때는 탁 꽂으면 되고, 넣을 때, 뺄 때. 근데 지금도 물이 나오죠. 이게 뭐냐면 우리 물펌프가 압력식이라 물이 지금 여기까지 물펌프를 키면 여기까지 와 있어.
예, 예.
그럼 넣을 때는 괜찮은데 뺄 때 딱 빼면 물이 촥 튀어. 그러니까 그럴 때 어떻게 하냐면 뺄 때는 물펌프를 꺼.
어.
꺼도 물이 여기까지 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다음에 이걸 딱 누르면 물이 슈 나오다 말아.
예, 예, 예. 압을 빼라.
그런 다음에 빼야 되고요. 그리고 다 뺀 다음에는 이걸 이렇게 털어.
응.
이 안에 있는 물. 여름에는 괜찮은데 겨울 같은 때
예, 예.
얼어버려.
얼거든요. 이렇게 이걸 눌러서 이렇게 딱딱 털어주시면 되고, 쓸 때는 여기다 쓰고 꽂아서 쓰시고 이렇게 걸어 놓으면 돼요. 이게 걸이.
아,
쓸 때는
예. 그리고 안 쓸 때는 다시 빼고.
네.
그리고 이 스위치는 아무 의미 없어요.
예.
이건 전기식 물 펄프일 때 쓰는 건데 우리는 압력식이잖아요.
예.
이건 그냥 폼이에요.
예.
그러니까 안 써도 되고 이렇게 탁 빼서 쓰시면 되고.
예.
한전 충전구예요. 우리가 이 배터리를 가지고 캠핑을 쓰잖아요.
예.
충전이 세 가지가 돼요. 한전 충전, 태양광 충전, 주행 충전. 근데 이제 한전 충전이 이제 제일 잘 들어가거든요. 그럼 이렇게 열고 그런 다음에 여기 틈이 있어. 일로 넣으면 돼. 넣어서 끝까지 안 들어갈 때까지. 그리고 이쪽은 220V에다 콘센트에다 꽂으면 되고요. 뺄 때는 여기 잡지 말고 여기 잡고 빼고 닫아놓고요. 그리고 이건 인버터 켜고 외부에서 220을 쓰는 거예요.
예.
이제 선풍기라든지 뭐 쓸 때 여기다 꽂으면 되고, 이건 이제 안에서 12V 키면 시가잭. 이제 뭐 풍선 같은 거 바람 넣거나 아니면 우리 쓸 때 있잖아요.
예, 예.
선풍기도 뭐 12V 있으면 쓰고 안 쓸 때는 이렇게 닫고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이제 아웃트리거 평소 이렇게 접고 다니다가 이걸 당기면 내려와요. 그럼 이렇게 놓으면 힘을 못 받아, 일자라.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걸 빼서 요 정도 놓고 이걸 이제 돌려요. 여기다 놓고.
돌려서 끝까지 대고. 근데 이제 여기 짐을 안 실어서 이게 안 빠져요. 그럴 때는 돌 같은 거 하나 갖고 다니다가 밑에서 받쳐서 이걸 그냥 땅에다만 대면 안 되고 땅에 단 다음에 이걸 한 대여섯 바퀴 돌려야 돼요.
예.
그래야 이렇게만 대놓으면 스프링 때문에 그냥 움직여요. 그래서 이게 좀 올라오게 이렇게. 그리고 만약에 요거 돌리는 게 힘들다 그러면 전동 19mm를 사서 여기까지 대게 한 다음에 나중에 힘 받을 때만 이걸 돌리면 돼요. 왜냐면 이게 힘은 안 든데 오래 이렇게 계속 돌려야 되거든요. 이게. 다시 넣을 때는 반대로 돌려서 넣고 다시 당겨서 접고 놓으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는 무시동 히터. 우리가 히터 틀면 이게 보일러 연기가 일로 나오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러니까 히터가 틀어졌나 안 틀어졌나가 잘 모르겠다 그러면 여기 이렇게 만져보면 여기서 뜨거운 바람이 봉봉봉 자동차 몇 프로 나오면 되는 거고, 여기는 나중에 열받으면 뜨거워요. 그러니까 이렇게 만지시면 안 됩니다. 보일러 틀었을 때는. 요건 이제 기름 넣는 구멍이고, 경유 넣고 요소수 넣고요. 여기 보면 여기 있잖아요. 이게 그냥 이렇게 하면 열리잖아. 근데 이제 혹시라도 그러니까 차문을 쭉 잠그잖아요. 그럼 얘도 잠겨. 이 차문을 잠그면 지금 열리잖아요.
예. 오케이.
잠그면 안 열려요.
예.
그리고 이제 이건 청수. 또 여기다 이렇게 넣고 왼쪽으로 딱 돌려서 빼요. 그 다음에 여기다 청수 집어넣고, 그 다음에 여기 일자가 되게 만든 다음에 넣고 조이면 돼요.
예.
근데 얘는 먼지나 이물질이 안 들어가게 돼 있지만 우리가 물이 나오려면은 물이 나오는 만큼의 공기가 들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 안 그러면 통이 쪼그라들잖아요, 우리가.
예. 예.
그 얘기는 뭐냐면 얘가 페트병처럼 밀봉이 안 돼요. 물을 가득 넣고 달리잖아요. 그럼 물이 출렁출렁 하면서 물이 흘릴 수가 있는데 정상이고, 또 차를 이렇게 비우게 세워놔도 물이 셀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건 고장난 게 아니라 원래 그렇습니다.
예.
바람이 들어가야 되니까. 그리고 이제 아까 말한 것처럼 요게 화장실 키예요. 요걸 잠그면 안 여는 거예요. 그럼 이제 못 여는 거예요, 이게. 열면 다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닝은 여기 들어오시면 보면 상판에 어닝 전원이라고 있어요.
예.
등박스에. 그러니까 메인 전원을 켜서 등박스를 킨 다음에 어닝 전원을 켜주셔야 돼요. 왜냐면 어닝이 전동이거든요. 여기 써 있으니까 어닝 전원을 끄고 켜고거든요. 그러니까 어닝을 필 때는 어닝 전원을 켜주시면 되고, 여기 리모컨이 있어요. 여기는 고정도 하나 있고 리모컨도 하나 있고. 그러면 어닝 전원 켰잖아요. 그럼 이걸 누르세요. 위에를 누르면 나오고, 가운데를 누르면 멈추고, 뒤를 누르면 다시 들어가요. 그러니까 뒤를 눌러서 일단 나오고 기다려요. 열리죠. 사장님 키가 닿을 때까지 내려오면 이 정도면 사장님 키가 닿죠. 그러다 이제 멈춰. 여기에 스프링이 들어있어요. 빼고 탁 넣고 이걸 빼고, 그 다음에 여기를 빼야 되는데 여기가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어요, 사장님. 그러면 여기를 먼저 빼고 빼세요. 이거 완전 이렇게 뺐잖아요. 그런 다음에 밑으로 내려서 풀으시고 저쪽 한번 사장님 먼저 여기 빼고 딸깍 소리 나고, 그렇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이걸 내려서 이제 힘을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왜냐면 내가 힘들잖아요. 지금 혼자 나와 있으니까. 빼서 올려. 그 다음에 이제 좀 더 빼. 원잉을. 그럼 이제 이걸 옮겨줘요. 이제 다 펴지면 이렇게 되는데 이제 다 피니까 누글누글 하잖아요. 뒤로 조금만 빼. 그 정도만. 그럼 팽팽해지죠. 그래서 이제 이걸 맞추는 거예요. 예를 들어 비가 많이 온다. 그러면 얘를 확 낮춰요. 그리고 비가 이쪽으로 떨어지지 않고 있다. 그러면 밑에 놓으면 비가 이렇게 떨어질 거 아니에요. 통상적일 때는 그냥 수평으로 이렇게 쓰시면 되고, 바람이 불면 어떻게 돼요? 휙 뒤집어져요. 나중에 풀려면 여기를 엄청 무거운 걸로 눌러놔야 돼요. 왜냐면 이게 안 들리면 이게 끊어지지 않으니까 안 하잖아요. 접을 때는 다시 반대로 역순으로 접어서 하얀 거 먼저 넣고 다리도 접어서 안쪽으로 접어서 넣고 딸깍 누르고 이제 넣는데 여기를 좀 받쳐줘. 한 1m 정도 남을 때까지는 받쳐주는 게 좋아요. 손이 안 닿으면 나무 막대기 같은 걸로 하나 이렇게 상관없는데 이렇게 맞추시고. 이상 외부에 대한 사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렸고요. 이제 실내에 들어가서 다시 또 사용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